자, 서귀포 가서 <clears throat> 상집에 가서 밥 동그라미 먹고 일 마치고 다시 제주시로 이동 중입니다. 역시 오토바이를 타고 오니까 또 금방 집에 가겠네요. 자, 여기는 오일육 도로 초반부입니다. 초반부. 우리 아줌씨가 안 비켜주네요. 제가 비켜가겠습니다. 아이고, 쿠션이 안 좋아요. 자, 이제 오일육 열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바지 선택이, 바지가 면바지인데 추워요. 아, 추워. 위에는 할리 잠바를 입어서 위에는 안 춥습니다. 자, 우리 저 아줌마는 통화를 하면서 차를 잘 몰아가고 있습니다. 아, 눈부셔. 햇볕이 떨어지면서 정면으로 보이네요. 눈이 엄청 부시네요. 자, 오전 날씨와는 완전히 틀리게 구름 한 점 없이 그냥 날씨가 완전히 변해버렸습니다. 자, 달도 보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달이 벌써 보여요. 아, 올라오니까 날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아, 추워. 열나 추워.
자, 비켜주세요. 오토바이가 나갑니다. 비켜주세요. 오토바이 나가니 비켜주세요. 자, 여기는 이제 몰아지는 도로입니다. 몰아지는 도로. 두 개가 하나로 합치는 도로죠. 어영부영해서 이 차를 못 제꼈네요. 아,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지금 여기는 또 물이 안 마른 곳이 있어요. 아무래도 나무 아래쪽에. 이런 곳은 조심해야죠. 아무래도 도로가 젖어 있으면 오토바이를 눕힐 때 살짝 겁이 납니다. 미끄러질까봐. 어, 많이 젖어 있어요. 자, 이 차와의 거리를 좀 떼서 어, 앞지르기보다는 어, 이 자연경관을 카메라, 카메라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발이 닿네요. 발이 다. 이런 오도방정을 떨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가면 이렇게 합니다. 성판악 육 킬로미터 남았답니다. 이 정도로 오토바이 타고 서귀포 왔다 갔다 하면 뭐 금방 왔다 갔다 하겠네요.
저희 그 동호회는 은쌤이라고 어, 실버라고 서귀포에서 이 길을 제주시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집을 서귀포에 샀어요. 아주 좋은 집을. 기어비가 너무 높아요. 앞에 가는 현대포터 잘 달리고 있습니다. 아, 숲터널 들어왔습니다. 숲터널. 숲터널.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숲터널. 오. 여러분, 여기는 오일육 숲터널입니다. 자, 숲터널에 들어오니 차가 아주 많이 밀렸어요. 앞에 누가 안 가나 봐요. 이 오일육의 단점이죠. 이거 차 안 가면 밀리는 거. 음. 아, 힘들어요. <clears throat> 숲터널을 지나 오일육 정상에 도달하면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내려가는 건 뭐 볼 거 없어요.
이 바이크도 올라가는 게 재밌지 내려가는 건 재미없어요. 아, 눈부셔. 코너를 타야 되는데 코너 타긴 다 글른 것 같습니다. 에이고, 와리가리라도 혼자. <laughs> 아, 이 카니발을 지켰어야 되는데 너무 천천히 가요, 카니발이. 아이고, 눈이야. 자, 성판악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쯤이면 뭐 다 산에 갔던 분들이 내려왔겠죠. 이 시간에 올라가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네가 왜 브레이크를 잡니? 아, 자, 성판악에 다 왔습니다. 아, 차가 세워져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산에서 안 내려온 사람도 많은가 봐요. 이 차들이 아침에 올라갈 때 차 세울 데가 없어서 여기다 다 세워놓고 올라가는 거죠, 성판악으로. 자, 성판악 주차장을 통과합니다. 자, 이제 내리막길로 갑니다. 내리막길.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유튜브 올리기도 힘들고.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